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십삼 년도 삼 회차 정보처리기능사 실기를, 어, 이십삼 년 팔월 십이일자로, 어, 응시를 하고 오신 분들로부터 문제 제보를 받았습니다. 답안이나 문제 제보 복원을 했는데, 어, 완벽한 복원 상태는 아닙니다. 어, 미리 좀 설명드리면 대략적으로 그냥, 예, 제보를 받아서 이거 하나, 하나 저거 하나 뭐 추가한 것도 있고, 제가 임의로 그냥 문제 지문을 더 그냥 스크랩을 해서, 예, 최대한 내용을 꾹꾹 담는 목적으로 좀 지문이 길게 나온 것도 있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내용을 좀 다듬을 부분은 다듬어서 더 추가적으로 보강을 한 다음에, 아, 나중에 이제, 어, 문제 분석 영상을 올릴 거고요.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시험 문제에 대해서 아, 이번에도 아, 좀 불합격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많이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단톡방에서도 그러고요. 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핵심은 그겁니다. 어, 이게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파트가, 음, 이건 좀 옛날 얘기긴 한데, 어, 좀 이전 얘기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전에도 제가 그, 그 출제됐던 기준으로도 좀 설명을 드리면, 원래 정보처리기능사의 가장 비중이 많고 핵심 부분으로 자리 잡던 게 원래 두 가지였습니다. 가장 처음에는 알고리즘 문제가 가장 비중이 높았었고요. 예, 좀 알고 계세요. 원래 알고리즘 비중이 가장 높았었어요. 그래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예전부터 그랬었는데 배점 자체가 한참 그 이렇게 불균형하게 있었을 때, 아, 정보처리기능사에서 보통 핵심이라고 말하는 게 원래 알고리즘 파트입니다. 알고리즘. 네, 알고리즘 부분이 가장 원래부터 배점이 예전부터 높아왔어요. 네, 그래서 알고리즘 부분에 되게 중점 사항을 두는 측면으로, 어, 다양한 형태의 알고리즘 문제를 예전부터 출제를 해왔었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부분. 예, 이 두 가지 부분이 원래 출제 기준에서 배점이 가장 높은 측면으로 출제가 되어 왔었거든요. 그 메타를 그대로 이어가려고 하는 의지는 보이는 것 같아요, 출제기관에서. 근데 이제 근본적으로 그 이제 시험 준비하는 분들이 특히 가장 큰 이유가 이거잖아요. 예, 공군 전자계산병, 뭐 그 다음 그 외 기술병과. 예, 이것 때문에 사실 이제 필요해가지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게 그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 단순히 군입대 가산점 목적으로, 목적으로만 이게 이제 일회성으로만 쓰이는 게 아닙니다.
좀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기능사 한번 제대로 취득, 지금 대학교 다니시는 기간이건 중학생이건 고등학생이건 학생이실 때, 어, 최대한 빨리 이 정보처리기능사를 취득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군입대 가산점 목적으로만 얘가 쓰이는 게 아닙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이제 앞으로 이제 산업 현장의 주요, 어, 어떤 통신 기반, 어, 관련 업체에 이제, 음, 취직을 하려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용도로 존재합니다. 네, 알고 계세요. 특히 공공기관도 제가 알기로는 이거 요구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공공기관도 정보처리기능사가 분명히 요구되는 측면이 앞으로는 이제 존재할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뭐, 어, 일회성으로만 쓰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관공서에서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공무원을 취직을 하시건 공무원 준비를 하시건 아니면은 뭐 공무직이라고 그러죠. 우리 무기계약직, 이런 통신직 무기계약직으로 일을 하시건 뭔가, 예, 얘가 계속 언급이 될 거기 때문에 얘는, 어, 다용도로 쓰입니다. 다용도로. 그래서 군대 가산점 목적 받을 목적으로는 지금 취득하시는 목적이 크기는 한데, 그게 나중에 이제 뭐 취득하셔가지고 그냥, 어, 공군 갈 때만 쓰이느냐, 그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항상 시야를 넓게 보셔야 돼요. 한번 취득을 하면 정말 다양하게 써먹을 수가 있어서, 예전부터 저 기능사 준비할 때도 예전에 제 기억했던 학교 선생님이 했던 말이 기억나는 게, 기능사는 꼭 취득해놓으면 나중에 써먹을 때가 분명 여러 군데 있을 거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맞는 말이긴 해요. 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시험 준비를 내가 이제껏 시간 투자했던, 기존에 시간 투자했던 거에서 만약에 떨어졌다, 탈락하신 분들은, 탈락하신 분들은 앞서 공부했던 어떤, 어, 어, 양적인 측면이나 양적으로나 어떤 시간적으로, 어, 두 배 이상 투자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럴 시간 없습니다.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뭐 본인이 일정을 스스로 잘 계획을 짜서 하는 거니까 저는 그냥 조-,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원래 내가 공부했던 것보다 두 배 이상 투자를 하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네. 갑은 산업인력공단이 갑입니다. 기술사 자격증 가지신 분들이 갑이에요. 네, 우리가 갑이 아니잖아요. <laughs> 맞죠? 네, 우리는 기능사를 이제 막 준비해야 되는 의뢰 입장에서 준비하는 건데 어쩔 수 없어요. 산업인력공단이 지네가, 음, 정한 내규가 뭐 이런데 뭐 별 수 없어요. 거기 물론 이제 민원 투기를 하시는 거는 맞아요. 예, 뭔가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 민원을 적극적으로 넣으십시오. 네, 이거는 맞아요. 뭔가 이게 나, 문제가, 야, 이거 출제 기준 씨 도대체 뭔 기준으로 문제를 출제하는 거냐? 예. 출제 기준을 좀 명확하게 명시를 해달라. 예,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달라. 민원 제기하는 것도 맞습니다. 왜? 사회가 발전하려면 치열하게 논쟁해서 주거니 받거니 막, 어? 민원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야 사회적 변화가 일어나는 것도 맞고요. 저는 그게 올바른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응시료를 내고 시험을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응시자 입장에서는 야, 이거 문제가 있다고냐, 당연히 예, 민원 제기 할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어, 진짜 응시자분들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런 민원 투기를 아마 앞서 하신 것도 있을 거예요. 앞에 회차가 일 퍼센트였던 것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쨌든 어, 이거 이제 또 탈락하신 분들은 당연히 또 그러겠죠. 탈락하신 분들은 어, 또 이제 향후 일정 조정을 아마 하실 것 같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대학교, 어, 한 학기를 더 연장을 한다든지, 음, 뭐 아니면은 입대 연기 신청을 한다든지, 예, 뭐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뭔가 이제 또 학습 계획을 또 변경을 하거나, 예, 어떤 다양한, 어, 일정 조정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자, 어, 굉장히, 예, 요즘 뭐 취업 준비생분들 뿐만이 아니라, 예, 뭐 군대를 가야 되는 분들 포함해서 대학생분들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바쁘게 일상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 정말 그 피말리는 전쟁이죠. 음, 그래서 그, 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진짜 그 예전에 자격증 취득하신 분들은 절대 잘못된 정보를 제공을 하면 안 돼요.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강조하는 게 그건데, 예전에 자격증 취득하셨던 분들은 절대 지금 기능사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지 말아야 됩니다. 옛날에 라떼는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단지 과거의 얘기를 하되 지금과 달라진 점이 어떻고 출제 기준이 이런 이런 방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 그런 거를 명확하게 정보 제공을 해줘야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아, 이게 심각성을 미리 빨리 인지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제일 나쁜 거는, 음, 제가 앞전에도 여러 번 언급, 언급했지만 제일 나쁜 건 뭐냐면 이천십구 년도 이전까지 이 정보처리 기능사를 준비하라고 그 정보 제공을 안 해준 주변 사람들도 좀 잘못이 있습니다. 뭐 학교 측이나 또는 교육부 뭐 관계자분들, 예. 그 다음에 뭐 주변에 또 뭐 있는 뭐 학부모님들, 제가 학부모님들도 좀 얘기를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진짜입니다. 이거는 제가 당사자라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거를 미리 정보 제공을 해주지 않은 분들의 잘못도 일 차적으로 잘못이 있어요. 왜냐면 이 이천십구 년도 이전까지 분명히 상시시험이 되게 많았어요. 네. 상시시험 응시 기회가 분명 여러 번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정보처리기능사 자체를 야, 이건 뭐 따봤자 별 의미 없어, 그렇게 인식을 하고 계셨다가 이 세상이 또 바뀌고 나라법이 이제 바뀌고 하다 보니, 예? 뭔가 법령에 의해서 이게 가점이 붙고 막 하다는 정보를 뒤늦게 입수를 해서 이 시험 준비를 이제 하게 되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제가 그 얘기합니다. 이 정보 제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력 수집이라는 게, 예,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 여러분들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려면 진짜 이 정보 전쟁이 굉장히 치열할 겁니다. 이게. 예, 정보 전쟁이 굉장히 치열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자격증에 대한 어떤 이런 그 활용성과 이런 어떤 혜택, 이런 것들을, 어, 학생 때 좀 미리 알려줬어야 되는 게 원래 저는 맞지 않나 그 생각을 하는데, 그냥 수능 준비하는 거에만 냅다 그냥 올인을 시키니까 이사단이 난 거예요. 네, 진짜예요. 우리가 그 항상, 예, 지금 학교 다니고 있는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학생분들한테도 참 이건 좀, 좀 미안한 얘기인데, 좀 뭔가 이 사회에서 요구하는 어떤 역량이나 자격증이 뭐가 필요한지를 미리 제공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이거를 몰라요. 예, 이, 이런 기능사라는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고 졸업하는 성인 나이가 되는 케이스가 너무나도 과거부터 사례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종종 제가 이렇게 그, 어, 있는 단톡방에도 그런 얘기가 종종 나와요. 아, 저 이거 모르고 지냈다고 진짜. 예, 알았으면은 진짜 일찍 준비했을 텐데, 아, 좀 모르는 게 좀 억울하다. 그런 얘기를, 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이게 잘못한 게 많아요. 음, 우리나라는 정부기관에 대한 신뢰도가 그래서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기 혹시나, 예, 요즘에 이제 들어서 그래도 기능사 준비를 해봐라라고 조언을 해주시는 학부모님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주변에서도 이제 뭐 이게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어, 기능사 준비를 좀 해보는 게 어떻겠냐 이런 거를 많이 권장을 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확실한 거는 이제 삼 회차가 이제 종료가 됐죠. 네, 이제 남은 횟수는 이십삼 년 사 회차가 올해 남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어, 일 회차부터 이십사 년도 이 회차, 그 다음 이십사 년도 삼 회차, 어, 이십사 년도, 어, 이제 사 회차가 남아있고, 그 다음 이십오 년도 일 회차, 그리고 이십오 년도 이 회차, 이십오 년도 삼 회차, 네, 이십오 년도 사 회차까지. 자, 총 이제 남은 횟수는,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정도 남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응시 가능한 횟수가 앞으로 아홉 번 남았죠? 네, 이거 절대 많이 남은 거 아닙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이게, 어, 이거 아직 많이 남았네? 이렇게 생각하시죠? 천만의 말씀. 음. 이런 식으로 계속 합격률 곤두박질 치고 이런 수준의 문제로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되면은 정말 제가 말씀드렸듯이 최악의 시나리오는 뭐다? 예, 이 응시 기회에서 전부 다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내실 있게 준비를 안 하면 이, 이, 이 회차를 다 거쳐도 합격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정보처리 기능사일 때 끝내야 돼요. 진짜예요. 여러분들 이 심각성을 알고 계셔야 돼. 정보처리 기능사일 때 끝내셔야 돼. 만약에 프로그래밍 기능사로 넘어갔다. 아, 피곤해집니다. 학습 자료도 이제 공개 자료도 거의 더 적어질 거고, 필기 단계에서부터 이제는 아마 합격률이 좀, 음, 많이 곤두박질 칠 수도 있어요. 공개 자료가 없기 때문에 더 부담스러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딱, 어, 서둘러야 되는 시기입니다. 카운트다운 들어갔어요, 이미. 예, 카운트다운 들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정말 백방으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기존에 공부했던 양보다 두 배 이상 투자를 하십시오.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조-, 일정 조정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무조건 정보처리 기능사만 준비하기보다는, 어, 제가 항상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네트워크 관리사도 같이 준비하시고, 네, 그 다음에 뭐 필요하면 정보기기 운영기능사도 같이 준비를 하실 거를 권합니다. 무조건 얘만 냅다 올인을 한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계획을 잘못 잡은 겁니다. 그것도 예, 계획을 잘못 잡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기존에 얘는 내가 빨리 취득은 못하더라도 이거와 연관된 통신 분야 자격증으로 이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이나 정보기기 운영기능사도 같이 준비하실 것을 권합니다. 예, 이것도 계획에 넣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준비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도 얘라도 두 개 건지면은 뭐 그래도 이거, 어? 취득 못했을 때를 대비해서 좀 그나마 가점이나 이런 거 측면에서 나중에 구직활동할 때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셔야 돼요. 진짜입니다. 예, 이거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 계획. 계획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물론 그거를 실천을 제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는 그거는 나중 문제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뭔가 그 시험 준비를 할 때는 계획성 있는 방향으로 어, 필요한 정보 수집도 좀 하고 그렇게 계획을 잘 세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음, 이번 그 삼 회차 시험 응시하신 분들 정말 노력 많이 하셨을 텐데, 어, 합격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고, 나중에 가채점 이후에 이제 정식 발표가 나오죠. 어, 큐넷 사이트에 어, 합격자 발표일을 보면은 여기 나와 있죠. 예, 정식 합격 발표는 이제 구월 이십일 날 발표가 나옵니다. 예, 한 달하고 한 일주일 뒤에 더 기다리셔야 되는데, 음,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많으셨으면 좋겠고, 떨어지신 분들은 사 회차 또 시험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팔일 날 접수 받으니까, 이게 필기죠. 어, 필기 만료되신 분들은 당연히 팔월 이십팔일 날 예약을 하셔야 되고, 필기 유효기간이 아직 남아 계신 분들은 이십삼 년 시월 달에 접수를 합니다. 실기 접수를. 네, 그래서 십일월 달쯤에 시험이 진행이 되니까, 어, 연말 마지막 기회 시험을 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그 주변에 좀 많이 그 전파를 좀 해주세요. 기능사 혹시나 아직까지도 지금 현재 기능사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이 있다. 어, 중고등학생분들 중에, 예. 뭐 그게 인문계 고등학교 출신이 됐건 뭐 특성화고 출신이 됐건, 중요한 건 특성화고는 원래 어, 원래 원래부터 기능사 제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상관없습니다만, 그냥 인문계열 고등학교나 또 중학교에 지금 현재 입시 전쟁을 치르고 있는 분들도 그 좀 주변에 뭐 이렇게 이런 정보를 좀 접하신 분들은 좀, 저, 좀 이 정보 제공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야, 이거 한번 지-, 준비해보는 계획을 잡아보는 게 어떠냐. 예, 그 한마디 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한 얘기잖아요. 알려주기만 해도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좀 내실 있게 준비를 잘 해서 남은 회차가 이제 이만큼 남았으니까, 예, 이제 이십육 년도부터는 프로그래밍 기능사예요. 네, 이십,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최대한 주관식일 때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작업형 들어가게 되면은 더 피곤해져요. 진짜예요. 네, 작업형 들어가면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게 더 많아요. 진짜 제가 경험자라서 말씀드릴 겁니다. 작업형을 무조건 좋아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알고 계세요. 사람마다 체질이 다 달라요. 작업형의 체질이 맞는 사람도 있겠지만 주관식의 체질이 막, 맞는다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컨셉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예, 이거, 어, 바뀔 때까지 기다려야지 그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예, 바뀔 때까지 기다려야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예, 계속 응시를 이 남은 아홉 번의 기회를 계속 도전을 하셔서 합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음, 최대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나중에 문제 복원된 거 잘 다듬어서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 할게요. 오늘 제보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